미국에서 부모들이 자녀에게 가장 많이 먹이는 영양제 일 탄. 오늘은 미국에서 부모들이 자녀에게 가장 많이 먹이는 영양제 다섯 가지를 소개합니다. 모든 내용은 미국 대학병원과 약사협회의 공식 보고서를 기반으로 제작했습니다. 일 위는 종합비타민입니다. 부모의 칠십팔 퍼센트가 자녀에게 종합비타민을 먹이고 있다고 응답했습니다. 성장에 필요한 여러가지 비타민과 미네랄을 한 번에 보충할 수 있다는 이유입니다. 하지만 식단이 균형 잡혀 있다면 꼭 필요한 건 아닙니다. 이 위는 프로바이오틱스입니다. 약 사십오 퍼센트의 부모가 소화 건강을 위해 자녀에게 프로바이오틱스를 제공합니다. 장내 유익균을 늘려주고 변비나 설사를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. 하지만 품질이 제품마다 매우 달라 전문가 상담이 꼭 필요합니다. 삼 위는 비타민 D입니다. 햇빛 노출이 부족하거나 뼈 건강이 걱정될 때 많이 권장됩니다. 비타민 D는 칼슘 흡수를 도와 뼈와 치아 형성에 중요합니다. 미국에서는 우유를 잘 안 마시는 아이들에게 자주 보충됩니다. 사 위는 비타민 C입니다. 감기 예방과 면역력 강화 목적으로 자주 사용됩니다. 약 사십사 퍼센트의 부모가 특정 비타민을 아이에게 제공한다고 답했는데 그중 비타민 C가 가장 대표적입니다. 오 위는 철분입니다. 이십오 퍼센트의 부모가 철분 또는 칼슘 같은 특정 미네랄을 보충해준다고 답했습니다. 철분은 빈혈 예방과 두뇌 발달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하지만 과다 복용 시 위험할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. 다섯 가지 영양제 모두 효과는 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아이의 균형 잡힌 식단입니다. 보충제를 시작하기 전에는 꼭 의료 전문가와 상의하세요.